안쪽으로 황인범이 찔러주고 몸싸움합니다. 자, 이강인 들어옵니다만 볼백는 이강인입니다. 아, 손에 맞지 않았나요?
식당 비용, 뭐 태닝.
20대 초중반인 두 사람이 몇 장의 사진을 위해 지출한 비용은 무려 약 340만 원.
요즘 이제 유행이기 때문에 이제.
안심 중고차 시대 오토벨. 밥솥은 원래 그렇다는 생각.
오늘은 화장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이거 지난번에 산 화장품이 대거 와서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세워자, 세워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세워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출장 갔다 왔는데, 워크숍 갔다 왔는데, 집에 택배가 왔더라고요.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goutal 파리 로즈 퐁퐁 오드 뚜알렛이라는 향수고요. 강민경 추천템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를 저 약간 로즈향 덕후이기 때문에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전 세일을 해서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과연 향이 제가 좋아하는 로즈 계열이 맞는지가 궁금한데, 저는 약간 달달한 로즈 향을 좀 좋아하는 거여서 뭐지? 러쉬의 로즈잼? 그 향은 너무 약간 야생화적인 장미향이 진해서 약간 그런 향은 좀 싫어하고, 디올의 로즈 앤 로지스나 아니면 겐조나 약간 요런 향의 달달한 로즈 향을 좀 좋아해서 제발 그런 향이길 바라면서 100ml 샀거든요. 그래서 저 좀 향수를 약간 자주 뿌려서 거의 향수 살 때는 용량은 다 100ml 용량으로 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상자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도 나와 있고, 이거 아까 뜯겼는데 이렇게 일단 여기 보면 제품명은 goutal 파리 로즈 퐁퐁 오드 뚜알렛이고 100ml. 유통기한이 찢어졌네. 아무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짠. 일단 모두 다 아시다시피 패키지는 예쁜데요. <laughs> 예쁘고 일단 상자는 필요 없고, 이게 약간 fruity floral 계열이라고 해서 약간 라즈베리, blackcurrant, 그 다음에 피오니꽃, rose, sandalwood, 그 다음에 화이트 머스크, 약간 이렇게 달달한 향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다 goutal이라고 써있어요. goutal. 이런 데까지 약간 디자인 있게. 향이 안 나는데? 그래서 약간 분사력이 보일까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약간 첫 향에 장미의 달달한 꽃향이 나면서 약간 이건 진짜 잔향은 화이트 머스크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지? 완전 달달한 향은 또 아닌 것 같고, 약간 은은한 장미향? 제가 지금 뿌리고 있는 디올의 로즈 앤 로지스랑 향이 거의 비슷하긴 해요. 비슷한데 로즈 앤 로지스가 조금 더 단 향 같거든요, 제 생각에. 이게 딱 첫 향 딱 뿌렸을 때만 약간 top note가 약간 좀 장미향이 가깝고, 뒤로 가면 갈수록 잔향 자체가 계속 그 은은한 달달한 꽃향? 근데 이렇게 너무 강하지도 않고 살짝의 sandalwood 향도 같이 나요. 분사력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 좋은 건 이 뚜껑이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어요. 제가 거의 향수 집을 잡을 때 이렇게 잡거든요. 약간 저희 집이 앞에 TV 다이가 있으면 거기에 그냥 향수를 저는 출근하기 전에 잡히는 대로 그냥 막 뿌리기 때문에 거의 뚜껑 잡고 이렇게 들어서 많이 이렇게 놓치고 해요. 보시면 약간 닫을 때도 딱 이렇게 좀 힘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비교하자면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로즈 앤 로지스. 저 지금 이거 세 통째 쓰고 있거든요. 약간 거의 생일 때마다 언니한테 맨날 사달라고 있는데, 이렇게 뚜껑이 약간 향수도 거의 뚜껑 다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 플라스틱이잖아 또 이거는.
근데 이거는 뚜껑이 이렇게 딱 무게감 있어요. 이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두 개 비교했을 때는 로즈 앤 로지스가 조금 더 달달한 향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비유를 하자면 조금 더 상큼 발랄한 약간 봄 느낌이라면 이거는 약간 약간 발랄한 약간 봄 느낌이라면 이거는 조금 더 청순한 봄 느낌? 발랄 청순. 약간 좀 더 순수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 잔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 강민경 추천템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다는 이 분사력은 확실히 이거보단 이게 훨씬 좋아요. 얘는 약간 칙, 근데 얘는 뭐라고 해야 돼? 약간 미세, 아, 막 미세래. 뭐지? 약간 분사력이 약간 좀 더 촥, 그 단어 뜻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미세? 미세하게 나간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이렇게 촥 퍼진 스타일이면 얘는 그냥 찍 이거거든요. 그래서 뿌렸을 때 얘는 그래도 아, 나 향수 여기다 뿌려놨어. 이래서 얘가 묻히는데 얘는 완전 그 미스트 미세 안개처럼 이렇게 슉 스며드는 스타일. 이렇게 두 개 딱 비교하면 둘 다 첫 향은 딱 장미 베이스인데 얘는 확실히 조금 더 달달한 향이 좀 더 진하다면 얘는 그 중간 단계예요. 그래서 약간 저는 지금 제 나이에 비하면 요게 조금 더. 그리고 이 잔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왜냐면 제가 예전에 뭐지? 자도르 쓰다가 자도르도 잔향이 되게 좋아가지고 로즈 앤 로지스랑 자도르 있으면 자도르 많이 쓰거든요. 조금 더 약간 성숙한 느낌? 근데 요 로즈 앤 로지스도 향이 좀 좋긴 한데 이건 약간 성숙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그 아래 단계? 좀 발랄하면서 약간 상큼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느꼈을 땐. 근데 이거는 약간 성숙한? 근데 너무 성숙하지도 않고 그 중간 단계? 약간 그런 향? 이거 너무 좋은데요? 오. 이 잔향이, 제가 이거 리뷰도 저도 좀, 저는 근데 거의 리뷰는 찾아보진 않고 약간 사고, 아씨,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다음에 안 사야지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서 그냥 로즈 향이면은 그냥 다 사보는 경향이 있긴 한데 이거는 진짜 만족. 근데 이거는 저도 옛날부터 막 하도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볼까 했는데 가격대가 좀 있어서 맨날 못 샀던 건데 이번에 그냥 어떻게 해서 사게 됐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잔향이 진짜 약간 은은하게 이거 약간 내 살냄새인데 약간 이런 느낌? 너무 막 향수에 그 딱, 아, 나 향수 뿌렸어요 이런 잔향이 아니에요. 확실히 이쪽이 조금 더 잔향은 훨씬 좋아요. 약간 살냄새? 이게 나중에 또 스며들면서 이제 제 살하고 막 이렇게 어울리는데 그 로즈향하고 약간의 화이트 머스크랑? 근데 간혹가다 살짝씩 나는 sandalwood 향도 같이 있어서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일단은 이거는 만족. 가성비. 비싸긴 한데 그래도 진짜 대만족. 100리터 사길 잘한 것 같아요. 혹시나 어쩌지 하고서는 그래도 샀는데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재구매 추천템인데요. 그리고 다음에 요거 nars. 이거는 언니가 택배로 보내줬어요. 언니가 너 색깔인 것 같아 이러면서 본인 거 사면서 그냥 제 거 샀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화장품 다 언니가 사주긴 하는데 이거는 nars 보야저 아이섀도우 팔레트 코퍼 세트 6종. 이거 6세트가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nars. 일단은 이렇게 nars. 나스는 패키지가 진짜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 짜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참고로 제가 예전에 언니가 해줘가지고 퍼스널 컬러를 받은 적이 있어요. 샵에서. 저는 봄 웜의 비비드예요. 그때 받을 때도 완전 그 파우치까지 저는 다 가져갔거든요. 파우치를 다 가져가면 그분이 이제 해주면서 이제 파우치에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하고 아닌 색을 막 이렇게 해줘요. 근데 저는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웬만하면 사람들이 유명템이나 이런 걸 다 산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템이 하나도 없고 그냥 본인한테 딱 어울리는 색깔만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립스틱 하나? 그건 약간 가을 웜 톤 립스틱인데 이것도 막 써도 무난무난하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언니가 사줬다고 하는데 아직 색을 몰라요. <laughs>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짠. 아, 거울 있구나. 약간 가을 웜인데? 약간 완전 웜 톤. 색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겠죠? 일단 첫 번째 색부터. 이게 색깔이 베이스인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티가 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색. 티가 나겠죠? 이렇게 나겠다. 잠깐만. 닦으면서 해야겠네요. 일단 진하게 안 나니까. 근데 이렇게 지금 바르고 있는데 원래 nars, 저는 nars 블러셔밖에 안 써봤거든요. 근데 발림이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딱히 가루가 살짝 뭉치긴 하는데 그렇게 막 심한 가루날림은 없는 것 같고, 여기 윗단계들은 다 이제 무색. 무색? 펄이 없는 거. 색상은 지금 이렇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보일까요? 보이실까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펄. 펄은 어디다 해볼게요. 펄은 여기다 해볼게요. 오, 확실히 부드럽다. 헉! 와, 이거 색 진짜 예뻐요. 대박. 대박. 약간 은은한? 막 너무 확 강한 펄은 아니고, 제가 여기 섀도우 봤을 때는 좀 펄이 입자가 좀 강해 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짝 하면은 펄이 강하진 않아요. 은은하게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있는 색상보다 여기 발색했던 색상이 펄은 좀 더 연한 것 같고, 여기 그냥 펄 없는 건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근데 완전, 완전 찰떡. 오, 너무 예뻐요. 언니한테 잘 쓴다고 해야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볼까요? 이게 약간 은은하게 광택이 나서 뭉치지 않고 되게 잘 발리는 느낌이에요. 이게 되게 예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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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짠. 색이 너무 예뻐요. 근데 제 섀도우 색이 거의 다 이런 색만 있긴 한데 이것보다 조금 더 톤 다운? 진짜 약간 봄, 웜 딱 비비드색 <laughs> 그런 것만 있는데 이거 너무, 이것도 데일리템으로 잘 쓸 것 같아요. 저 그래도 회사 다닐 때도 눈화장 할 때 섀도우 한 4개 정도는 꼭 쓰거든요. 화장 안 하고 갈 때도 그냥 대충 해도 너무 좋아. 일단 패키지가 딱 이렇게 그냥 이거 하나만 딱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다. 이건 처음 사봤어요. 저 원래 펜슬, 붓으로 된 걸 쓰거든요. 키스미. 근데 이거 왜 샀냐면 세일해서 사봤어요. 저 사실 이거 hera 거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그냥 아이라이너 맨날 어디 거지? 삐아? 삐아랑 막 이런 게 그냥 유명하다고 하면 하나씩 사면 약간 눈에 저는 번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펜슬 라이너를 그려도 막 유분기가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번지진 않아서 다른 아무 펜슬이나 그냥 잘 다 쓰는 건데 진짜 그냥 세일해서 그냥 사봤어요. hera. 이렇게 똑같이 펜슬 돌려서 쓰는 거. 이렇게 블랙. 근데 저는 원래 블랙보다는 약간 브라운 펜슬을 좀 더 많이 쓰는 거여서 어차피 이거 훨씬 진한데? 블랙이어서 이렇게. 어차피 꼬리 부분만 펜슬이나 붓펜으로 하고 앞쪽은 저는 거의 다 섀도우로 음영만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면은 오, 아.
뭐지? 이게 와, 대박. 안 번져요. <laughs> 오, 이걸 이렇게 된 걸 알고 산 건 아닌데 대박. 와, 대박. 아니 이게 살 때 저는 세일해가지고 그냥 한번 사볼까 했는데 이게 리뷰가 되게 좋더라고요. 거기 그 구매처의 리뷰가. 와, 근데 진짜 여러분 봐보세요. 이렇게 안 지워져요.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생각외인 득템인데? 이거 진짜 생각외로. 우와. 아, 여기 써있네요. 또렷하고 선명한 눈매를 위한 부드럽고 번짐없이 오래가는 멀티프루프 타입의 오토 펜슬 아이라이너. 진짜. 약간 이렇게 하면 조금 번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도 이쪽 손에도 묻어난 게 그렇게 없고 이 정도? 헉, 이거는 제 생각인데 유분기 있는 사람도 밑에 베이스 섀도우 깔고 하면은 거의 안 번질 것 같아요. 완전. 이건 언더에도 안 번질 것 같아요. 언더에는 저도 안 하지만. 와, 오씨, 이거 대박, 대박인데? 이거 한번 꾸준히 다 써보고 좋으면 재구매 의사. 제가 붓펜을 쓰는 이유가 붓펜이 그래도 지속력이 좀 좋아가지고 쓰거든요. 원래도 눈에 잘 먹진 않아가지고 그냥 그래도 저는 화장을 한번 하면은 중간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침에 한번 화장하면은 수정 화장 거의 이제 아예 안 해요. 피부 수정 화장도 아예 안 하고 가끔가다 이제 약속 있거나 이러면 아침에 화장을 하고 메이크업 픽서로 한번 고정만 해주는 그런 거여서. 대박 좋아요. 아이씨, 내 손 난장판이네. 그리고 요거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자몽. 아, 대박. 이거 잘못 샀어. <laughs> 아, 이거 언니가 좋다고 해서 따라 샀는데 저는 이게 분명 슬리핑 마스크팩이라고 해서 얼굴에 하는 슬리핑 마스크팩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립을 이제야 봤네요. 살 땐 못 보고. 망했네. 여기에 <laughs> 밤사이에 입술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고 매끈 탱글한 입술로 가꾸는 자몽향 립 슬리핑 마스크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입술이 튼 스타일이 아닌데 그 대신 저 립밤을 거의 진짜 회사에 있을 때도 립밤을 수시로 바르고 립밤 안 바르는 립스틱 수시로 바르고 해서 그래도 좀 입술이 건조한 걸 좀 계속 이제 립밤으로 커버를 치고 있는데 입술 각질이 일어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근데 이게 분명 언니가 좋다고 괜찮다고 해서 이걸로 사라고 해서 산 건데 이게 립 마스크였으면 안 샀을 텐데 언니를 주던지 제가 쓰던지 해야겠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얘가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 이게 들어있고 이게 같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건 탐난다. 이게 고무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완전 안에 이렇게 자몽향? 이거는 지금 20g짜리예요. 이건 제 언니가 추천해서 그냥 따로 산 거여서. 근데 너무 이렇게 보실래요? 완전 그 립밤인데? 약간 이렇게 쫀득쫀득? 쫀득쫀득한? 향은 딱 그냥 잘 때 립밤 대신 바르고 자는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죠? 일단은 이거는 언니가 추천해줘서 사봐, 좋아, 괜찮아, 나도 샀어 이래가지고 그냥 진짜 따라 산 템? 저는 거의 언니랑 같이 살았을 때는 그냥 좋대 막 이러고 홈쇼핑에서도 가끔가다 밤에 이렇게 막 그런 거 해주잖아요. 그럼 둘이 즉흥적으로 막 사기도 하고 하는데 지금은 따로 사니까 이렇게 추천템도 가끔 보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소리만 듣고 사는 거라 한번 열심히 써볼게요. 그래도 일단 패키지는 너무 귀엽고 안에 향도 막 자몽향이 그렇게 확 진하진 않아요. 약간 은은한 자몽향에 이렇게 스크럽 이것도 같이 들어있어서 위생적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됐다. 이렇게 끝. 이건 아까 설명 없던 건데 이것도 facial mild 릴 필링 듀오 세트라고 프리메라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언니가 사서 샀는데 지금 프리메라 facial mild peeling 150ml 두 개에 들어있는 상품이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두 개. 이거는 요즘 그래도 겨울철이다 보니까 언니가 관리하라고 이렇게 보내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 방법은 세안 후 물기를 없앤 다음 제품을 1에서 2번 펌핑하여 눈가와 입술을 제외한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바릅니다. 손가락을 이용하여 약 30초 정도 마사지 해준 후 피부 묵은 각질이 부드럽게 배어나오면 물 세안을 통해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주 1에서 2회 사용이 적당하나 피부 상태에 따라 횟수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사실 겨울에 각질이 좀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아침에 화장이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주 1, 2회 각질 제거하시면서 이제 화장해주면 조금 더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저는 귀찮아서 잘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거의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각질 제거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생각날 때 나 각질 제거해야 된다. 오늘 각질 제거를 해야지. 약간 이렇게 세뇌이면서 이제 그러면 이제 각질 제거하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저도 프리메라 제품은 처음 써봐서 일단 언니가 이게 괜찮다라고 추천을 해준 상품이어서 한번 샀는데 손에 해도 되겠죠? 나와라 나와라. 드디어.
아, 됐다. 오, 이렇게 짜면 이렇게 묽은 젤. 이렇게. 일단 손에 각질이 없나? 아, 약간 이렇게 미세하게 밀려요. 오, 근데 되게 묽은, 일반 쓰는 각질, 제가 필링 썼던 거 올리브영 파는 거 이런 거 썼던 거는 진짜 딱 얼굴 딱 하면은 바로바로 막 이렇게 밀리는 스타일인데 요거는 약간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너무 극혐인가? 약간 미세하게 살짝씩 이렇게 밀리는? 근데 약간 묽은 타입이에요. 아, 점점 하면 할수록 많이 밀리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자극이 없어요. 저는 예전에 다른 각질 제거제 같은 경우는 얼굴에 사용하면은 손이나 이런 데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쓰긴 쓰는데 여기 피부에 트러블이 너무, 그러니까 약간 각질 제거하면 땡기는? 그 다음에 피부 안 맞으면 또 따갑고 이런 제품도 좀 있었는데 이거는 일단 피부 자체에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저자극? 이거 괜찮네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끝! 다음번에도 또 택배가 많이 온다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언박싱 끝! 이제 이거 지우러 가야겠다.